안녕하세요, 환입니다. 자, 간만에 야외에서 찍는 요리 영상이 되겠습니다. 음, 그것도 시리즈로 말이죠. 어, 제가 이번에 대관령 한우 요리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대관령 한우에 대해 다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요리는 총 다섯 가지로 구이, 탕, 전골 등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냉면도 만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대관령 하면은 무엇을 떠올리시나요? 보통 양목장이라던가 평창을 떠올리실 거예요. 특히 뭐 스키장 이런 곳. 근데 저는 대관령 하면은 목장이랑 소가 생각나요. 참고로 제가 유년 시절을 강원도 횡계라는 곳에서 보냈거든요. 거기가 어디냐면 평창군에 있는 조그만 마을이에요. 지금이야 관광 때문에 양목장이지 라떼는 소였어요. 그리고 소풍을 가면은 되게 풀로 덮인 목장에 갔어요. 녹색 풀로 덮여 있고 소들이 있어요. 거기서 노래도 부르고 수건 돌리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게 삼십 년도 더 된 추억이죠. 즉 대관령에서 목축은 상당히 오래전부터 해오던 산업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양보다는 한우가 먼저였다는 거예요. 자, 아무튼 해발고도 칠백 미터 청정지역의 대관령, 그 대관령 한우 첫 번째 요리 한우 채끝 스테이크 되겠습니다. 어, 한우 채끝 스테이크 이름이 너무 흔하죠? 이름을 다시 짓게요. 대관령 스테이크. 예, 먼저 재료 소개부터 하도록 할게요. 재료는 한우 채끝. 등심이나 안심도 좋지만 저는 채끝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함께 먹을 야채를 준비해주세요. 버섯이나 아스파라거스, 당근 등등 취향껏 준비해주세요. 어, 저는 여기 겨자잎을 추가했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쇠고기는 약간 자극이 있는 그런 야채가 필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스테이크는 소스가 있어야겠죠. 자, 대관령 하면 또 떠오르는 게 있죠. 바로 우유예요. 특히 이제 대관령인 우유 정말 유명하죠. 그 청정지역 우유, 즉 크림 소스를 곁들일 거예요. 우유, 생크림, 와사비, 그리고 간장입니다. 이름하여 와사비 크림 소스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리했을 프라이팬하고 접시, 냄비 등등을 준비하면 끝이죠. 자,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가장 먼저 밑간을 해줄게요. 음, 먼저 소금을 뿌려주세요. 참고로 소금은 좀 넉넉하게 뿌리세요. 그러니까 쇠고기는 싱거우면 먹다가 질려요. 그러니까 소금 넉넉하게 주물러 줍니다. 자, 자, 그리고 오일 쏘줍니다. 자, 그리고 이대로 마사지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대로 삼십 분 정도 두세요. 아, 참고로 오일은 향이 적은 걸로 준비해 주세요. 한번 가열한 기름을 식힌 후에 통마늘, 통후추 넣은 것을 준비했습니다. 자, 기름을 한번 가열하게 되면은 고유향이 많이 사라지거든요. 예, 여기다 통후추하고 마늘 넣어가지고 그 향을 마저 지웠어요. 이거로다가 마리네이드도 하고 고기도 구울 거예요. 자, 간이 배이는 사이에 소스를 좀 만들게요. 먼저 보울을 준비하시고요. 먼저 와사비. 어, 이거 구입하고 보니까 대관령에서 재배를 한 거더라고요. 대관령 평창. 아시죠? 와사비를 키우려면 물이 깨끗해야 돼요. 그리고 수온도 일정해야 됩니다. 참고로 한 십칠 도인가 십팔 도가 넘어가게 되면은 와사비가 크지 않는다고 해요. 즉 청정 한우에 어울리는 재료죠. 자, 와사비는 강판으로 갈아줍니다. 되게 안 갈려요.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생크림 넣어주세요. 그리고 잘 섞어주면 됩니다. 어, 이게 잘 안 섞이긴 해요. 근데 어차피 끓일 거니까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우유도 좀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섞으면은 와사비 우유죠. 예, 그 다음에 이것을 가열해 줄 거예요.
불을 켜줍니다. 그리고 기름을 둘러주세요. 그리고 다진 양파 볶아주세요. 자, 볶다 보면 양파가 투명해지거든요. 이때 아까 만든 와사비 우유 넣어주세요. 안에 있는 이제 알갱이까지 말끔하게 넣어주시고요. 저어주세요. 끓어오르거든요. 이때 여기다가 소금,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 간장, 그리고 맛의 대비 효과를 위해서 설탕을 한 티스푼, 많이 넣지 마세요. 넣었습니다. 그리고 섞어주세요. 약간 색이 <laughs> 밀크티 같은 그런 색깔? 그런 색이 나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물록말. 사실 이게 꼼수인데 <laughs> 루를 쓰게 되면 시간이 좀 걸리니까 물록말을 쓸 거예요. 그러면은 금세 걸쭉해지죠. 자, 그럼 맛을 볼게요. 음, 그럼 소스 완성이에요. 소스는 자, 이제 고기만 구우면 되겠죠. 자, 먼저 불을, 그리고 기름을 약간만 둘러주세요. 약간만. 자, 이제 가열을 하다 보면 연기가 살살 올라오거든요. 예, 이때 불을 약간 낮추고 기름을 좀 더 둘러주세요. 즉, 팬은 뜨겁게, 기름은 좀 뜨겁게. 예, 그리고 고기를 올려줍니다.
자, 자, 불 끄고 옮겨 담을게요. 네, 그 다음에는 여기에 버터하고 허브를 넣고 향을 입히기도 하거든요. 흔히 스테이크 영상 검색해 보시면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걸 아로지라고 불러요. 근데 저는 안 할 거예요. 왜냐면 한우 지방은 소중하니까요. 어, 그러니까 버터향 관여 없는 한우 지방을 즐기고파 이런 거죠. 근데 굳이 아로지를 해야겠다면은 통마늘하고 파 이런 걸 넣고 그 기름으로 아로지를 해보세요. 왜냐면 한국인 어부는 마늘하고 파니까요. 저는 그냥 이대로 덮습니다. 보통 한 삼, 사 분 레스팅을 하라고 하는데 이건 고기가 좀 얇으니까 한 이 분만 할게요. 예, 그 사이에 이 팬에 뭐 아스파라거스, 양송이 등등을 볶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자고요. 자, 이렇게 레스팅도 끝났고 야채도 볶았습니다. 예, 이제 세팅을 하도록 할게요. 먼저 고기. 어, 실은 저 기름 담가놓은 마늘 있죠? 구웠어요. 고기, 구운 야채. 아, 위치를 잘못 잡았다. 그냥 놓을게요. 그리고 겨자잎하고 섞인 야채. 자, 이거는 텃밭에서 딴 허, 허브예요. 네, 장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관령 스테이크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예. 네, 보시면은 음, 그냥 스테이크예요. 지금 해질녘이어서 이쁘지가 않을 거예요. 게다가 스테이크 형식을 다 무시했죠. 마리네이드 할 때 후추 안 썼고, 저 올리브도 안 썼고, 아로제도 안 하고 그랬어요. 근데 한우 스테이크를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우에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한우의 장점이 그거잖아요. 신선도, 신선도. 지방이 산화가 안 된 그 신선한 지방, 고, 그 고소한 지방, 이 신선한 지방의 풍미를 그대로 느끼고 싶은 그런 마음이랄까요? 뭔가 있는 그대로 즐기고 싶다, 그런 마음. 뭐 일단 음식은 맛이니까 먹어봐야죠. 자, 한우를 먹는 법하고 비슷합니다. 자, 어떻게 먹죠? 처음에는 그냥 먹어요. 일단 그냥 먹어요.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아, 그 감칠맛이 그윽하게 퍼지는데 채끝에 있는 그 마블링 지방 있죠? 달짝하고 고소한 그 맛. 제가 이래서 버터를 안 썼어요. 알아줘도 안 한 거예요. 근데 먹다 보면은 지방 때문에 혀가 둔감해지죠. 자, 여기 와사비가 있어요. 와사비를 썰어가지고 와사비를 좀 올려서 먹을게요. 어, 너무 많이 올렸나? 그 와사비의 매운맛이잖아요. 그 찌릿찌릿한 그 매운맛. 이게 둔감해진 혀를 일깨워줘요. 그러니까 한우를 먹고 어, 온몸이 녹았어 이런 상태인데 와사비가 때리면서 야, 정신 차려 이, 이, 이런 느낌. 그리고 이때 겨자 잎 요거를 먹은 거예요. 음, 입안이 개운해져요. 그 고깃집에서 고기하고 쌈 싸서 먹었을 때 그런 느낌. 자, 마지막으로 와사비 크림 소스. 원래 제가 소스를 안 쓰려고 했는데 소스까지 없으면 스테이크라고 부르기 뭐하니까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네, 솔직히 말해서 <laughs> 제가 이거를 오버쿡했어요. 두께를 생각하지 않고 굽다 보니까 너무 익어버렸어. 자, 소스를 푹. 그 크림 소스는 전반적으로 좀 고소하잖아요. 근데 그냥 크림에 쇠고기 했다면은 맛이 중복이 되었을 거예요. 유지방의 맛, 쇠고기 맛. 처음에는 맛있지만 나중에는 질리게 되죠. 근데 와사비의 매운맛 그리고 특유의 향이 섞이니까 크림의 맛을 좀 더 산뜻하게 해줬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크림에다가 약간 매운맛을 가미한 그런 류의 크림 있잖아요. 고추장 크림 이런 거. 약간 그런, 그런 원리. 그리고 소스가 있다 보니까 촉촉하니 맛이 좋군 이런 느낌. 자, 그 다음에는 자유롭게 먹습니다. 뭐 소금을 찍기도 하고 소스를 찍을 수도 있죠. 혹은 이제 와사비를 올려서 먹을 수도 있고요. 자, 와사비 올리고 약간 쌈 싸듯이 해볼까요? 이렇게. 음. 아. 아, 와사비 부족하다. 음. 스테이크 두 장 더 있습니다. 방송 끝나고 마저 먹어보겠습니다. 굿!
자, 이렇게 오늘도 식사 끝은 아니죠. 어, 촬영 끝나고 마저 먹을 거예요. 자, 참 쉽고 간결하죠. 자, 여기서는 간 와사비하고 와사비 크림소스 이 두 가지를 냈어요. 예, 그렇지만 다양한 소금을 함께 넣어도 좋습니다. 특히 한우는 소금만 찍어 먹어도 맛있는 고기잖아요. 다양한 소금과 함께 내면은 다양한 맛을 즐길 수가 있겠죠. 물론 그렇게 한다면은 밑간은 조금만 하는 게 좋겠죠. 간간하게 간을 했는데 소금을 좀 냈어요. 그러면 염분 과다 섭취가 되니까 그냥 한우구이에서 약간 확장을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참고로 그 와사비 크림소스 여기다가 스파게티를 버무린 후에 스테이크를 썰어서 올려서 내도 좋습니다. 그래도 맛있죠? 와사비 크림 스파게티와 한우 스테이크 이런 조합. 자, 대관령 한우, 대관령 와사비, 대관령 우유, 전부 다 대관령이네요. 대관령 한우다 보니까 대관령으로 맞추고 싶었거든요. 특히 제가 어린 시절을 거기서 보니다 보니까 뭔가 같은 동네 대관령 친구들. 자, 여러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대관령 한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 주세요. 아, 그리고 구워서 스테이크를 만드시면 더 좋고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